안녕하세요. 오늘은 조 러브스의 향수입니다. 조 말론이 자신을 위해 만들었다는 향수 조 바이 조 러브스입니다. 시트러스를 좋아하는 분들은 정말 만족할 natural한 라임, 오렌지, 자몽의 쌉쌀하면서 상큼한 향이 기분을 up시켜줍니다. 그리고 cooling감을 주는 민트가 조금 있는데 시원한 레몬 민트 소다같이 톡톡 튀면서 fresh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spicy한 후추가 살짝. 이 시트러스는 5분 안에 날아갑니다. 이후엔 개인적으로 단맛이 쏙 빠진 풍선껌이 떠오르는 향이 느껴지네요. 시간이 흐르면 베티버를 중심으로 한 깔끔한 우디향이 잔잔하게 퍼집니다. 향은 복잡하지 않아요. 시트러스에서 우디로 깔끔하게 이어집니다. 중성적인 향이지만 저는 비슷한 구성을 갖고 있는 포멜로보다 좀 더 남성적으로 느껴져서 조바이 조 러브스가 더 제 취향에 맞네요. 그리고 코앞으로 다가온 여름에 뿌리기 정말 좋습니다. 지속시간은 3시간 이상, 발향은 약한 편입니다. 많이 뿌리고 자주 뿌리세요.